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퍼스트 디센던트가 출시하고 스팀만 약 20만 명 동시 접속을 할 만큼 괜찮은 출발을 시작을 하긴 했습니다. 저도 4시부터 쭉 플레이했는데요. 하루 즐기고 나서 가벼운 후기입니다. 가장 먼저 이 게임은 다양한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라면 무조건 한 번쯤은 해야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이유는 언리얼 엔진 5로 개발된 라이브 서비스 온라인 게임에서 사람처럼 생긴 캐릭터를 거의 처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콘솔형이나 그런 거 말고요. 앞으로 나올 게임들이 보여줄 수 있는 그래픽적인 요소나 퀄리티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때 필요한 컴퓨터 사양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다른 게임들도 언리얼 5 엔진을 사용한 게임들이 많긴 한데요. 우와, 언리얼 5다 라는 신작 느낌이 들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퍼스트 디센던트는 그런 면에서는 그래픽, 해상도, 선명함, 명암 표현 같은 것들은 확실히 와, 언리얼 엔진 5 맞네 이런 신작 게임 같은 느낌이 들고 좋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의상, 몬스터 같은 디자인적인 그래픽은 취향 차이도 있겠지만 아직은 보여준 게 없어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다들 커스터마이징 의상을 보다 보면 양산형 그래픽이라고 느낄 수 있는 몇몇 요소들이 있습니다. 뭐 메이드나 교복 같은 거요. 한국 게이머 분들한테는 굉장히 아찔한 <laughs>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이 게임은 FPS 게임으로 접근하면 정말 실망 또 대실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총기의 고증, 타격감, 반동 이런 걸 약간 전문적으로 생각하면 만족감이 높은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어떻게 생각하고 접근하는 게 좋냐면 디아블로 4, 패스 오브 엑자일 뭐 이런 게임인데 그냥 총을 들고 있다 라고 RPG 게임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우리가 hack and slash라고 말하는 게임들 있잖아요. 폐지 게임류를 생각하고 접근하면 게임이 생각보다 괜찮다, 할만한데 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는 정도고요. BM은 대충 요약하면 시즌 패스는 500칼리버 약 1만원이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즌 패스는 1500칼리버 3만원 정도 하고요. 기본 캐릭터들은 게임 내에서 모두 구할 수 있지만 시작과 동시에 즐기려면 한 15,000원? 부스트까지. 스탯이랑 전용 모델 차이가 좀 있는 ultimate 캐릭터, 그러니까 프리미엄 캐릭터는 6에서 7만원, 스킨 포함 패키지는 10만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틀 패스 캐릭터 구매도 필수가 아니고요. 사람들이 많이 플레이하는 버니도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무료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과금을 전혀 할 필요가 없고 거의 무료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커스터마이징에 과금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면 배틀 패스 정도만 3개월 정도마다 과금하면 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콘텐츠는 특수작전, 방어전, 레이드가 있는데 아직 전부 초창기 수준의 콘텐츠만 즐겨본 상태라서 게임을 좀 더 진행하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영상으로 만들어 보고 싶고요. 현재는 계속 원하는 아이템을 먹기 위해서 반복 중인 단계라서 나중에 아이템을 build up하고 캐릭터를 완성해가면서 얼마나 자기 만족감을 주는지, 그래서 그게 재미로 오는 게 맞는지 이런 걸 확인을 좀 해봐야겠죠. 다 해봐야 좀 즐길 수 있는 재미라서 성취감적인 부분은. 반복하다 보니 효과음이 너무 크면 저는 좀 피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타격음은 줄이고 플레이하게 되었고요. 베타 테스트 때 진행 안 해봤던 지역을 오니까 신선해서 좀 더 좋았습니다. 대신에 비 같은 자연환경이 생기면 조금 렉이 있어서 그림자만 중간 옵션을 하니까 좀 많이 편해지더라고요. 스팀 PC로 플레이하면서 게임 자체의 최적화에는 큰 문제 없다고 생각했고요. 다만 게임 자체의 체급이 너무 높아서 일반적인 사양으로는 쾌적하고 고퀄 플레이가 불가능한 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3000번대, CPU는 C1세대 이상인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돼야 높은 옵션으로 할 수 있는 느낌이고 최소 사양이 3000번대 정도 돼야지 중간 옵션이나 높은 옵션으로 무난하게 굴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첫날 가벼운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벨빅 다 키우는 대로 다시 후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RPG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할만합니다. 기존 loot shooter 장르의 어떤 모든 노하우들을 다 집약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정말 가벼운 hack and slash 폐지 게임이 하나 나왔다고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게임을 좋게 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아닐까 싶고요. 저는 벨비 만렙이 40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2일차에 다 찍을 것 같고 총기 레벨이 100레벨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하고 아마 후기를 한 번 더 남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